똑소리 나는 소비생활. 개인정보보호를 위한 스마트폰 올바르게 사용하기. 우리는 스마트폰으로 쇼핑도 하고 사진도 찍고 은행 거래도 하고 SNS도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안에는 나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의 정보도 모두 들어있어요. 따라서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개인정보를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접근 권한에 주의하세요. 앱을 만든 운영자가 사용자인 나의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말해요. 사용자들은 앱과 상관없는 권한을 요구하는지 따져봐야 해요. 우선 앱을 다운받기 전에 앱 정보를 통해 확인이 가능해요. 혹시 접근 권한을 모두 동의했더라도 나중에 이를 철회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개인정보를 관리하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소셜로그인에 주의해야 합니다. 소셜로그인은 새로운 앱이나 웹사이트를 이용할 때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하여 이용하는 방식이에요. 이러한 소셜로그인은 새로 가입하는 앱이나 사이트에 많은 개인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물론 회원을 가입할 때도 서비스 이용과 상관없는 조항은 동의하지 않고 개인정보 제공 범위를 최소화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앱이나 사이트를 이용하지 않을 때 자기 정보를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는 권한이 있으니 적극적으로 확인하세요. 소중한 개인정보를 스스로 지키고 관리해 나가는 것이 개인정보 보호의 첫 걸음입니다. 소비자 문제에 대한 정확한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한국소비자연맹을 검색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비자를 위한 목소리 한국소비자연맹이 함께합니다.